다낭, 다낭 루안 인사해.
안녕하세요.
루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한국 식당 시원하다.
아, 이 뭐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이 벌써도 우리가 어떤 조선의 분위기를 또 느끼게 하지 않습니까?
음,
야, 아주 멋진 문구가 저기 있습니다. 예.
뭐라 해놨노?
남들보다 더 잘하려고 고민하지 마라. 지금의 나보다 잘하려고 애쓰는 게 더 중요하다. 멋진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저희는 오늘 예, 상, 삼겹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보니까 이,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먹읍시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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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리필이가?
많이 땡기지도 않고. 정말 근데
잠깐만, 루안하고
반장.
한국 음식보다 더 맛있는 이 느낌은 뭘까요?
진짜?
왜? 자,
베트남 떡볶이.
어?
이거 지금 먹어봤어요?
베트남 떡
우리 베트남 현지분들 이거.
먹어봤어요.
하! 이거 먹어보더니 이거, 어.
야, 루안 루안 먹어봐봐.
야, 이거 완전히 막
음,
매운 거 먹을 줄 아네?
음, 맛있어요.
맛있어?
네, 맛있어요.
음! 음! 와, 솔직히 한국, 와. 음!
아, 맵다.
와, 이거 매워요.
어, 맵다.
외관상은 딱 한국, 그냥 한국에 시골집에 엄마가 끓여준 거예요, 그냥, 그냥 아주. 네, 근데 맛은 제가 살짝 한번 들어서 깔끔하게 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자.
이거 보십시오. 잠시만. 이야, 돼지고기하고 돼지고기 김치찌개인데, 야, 국물하고 제가 잠시 맛을 먼저 보겠습니다. 맛이 미쳤네, 진짜.
진짜?
와, 이게,
우리 하, 하하도 떡볶이 되게 맛있는 것 같다.
음,
야, 이게,
삼겹살 굽어서 나온다.
와, 이게 삼겹살이 진짜 농담 아니고 저, 이 집이 한국에 있으면 이렇게만 팔아도 대박 날것 같아요.
음.
맛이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와, 진짜.
먹었습니다.
루안 어땠어요, 오늘 먹은 거?
맛있어요.
진짜?
정말 맛있어요.
어, 어, 진짜 맛있다. 근데, 아, 물가로 비, 비교하면 한국하고 크게 차이가 안 난다. 이 음식점들이 보면.
뭐 없는 게 없다. 잡채부터 해갖고 어, 식당 안에 쉬는 모습.
네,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 안 돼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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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빠이빠이, 잘 먹었습니다. 네.